자동차의 성능은 운전자와 보행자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동차 부품을 만들 때 정성을 다해 만드는 건 역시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러한 정성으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해 미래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기술의 발전으로 자동차 산업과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 20여 년간 꾸준히 자동차를 연구, 개발해오고 있습니다. 자동차 내연기관 부품을 생산은 물론 현재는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배터리를 보호하는 알루미늄 케이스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꾸준한 성장을 이어나가며 지금은 연매출 400억대를 유지하는 국내 최상의 수준인 우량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도 수출하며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자동차 부품업계의 선두주자인 이들, 세계 자동차 시장이 친환경적인 정책에 따르기 시작하면서 이들 역시 내연기관 중심의 생산 체계에서 탈피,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초정밀 가공 부품인 조향장치 부품을 개발했으며 2021년도에는 대형 가공품인 전기차용 배터리 케이스 개발과 생산을 위해 투자를 집행했다.
이곳에서 생산 중인 제품들의 특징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생산 중인 케이지 이너레이스는 엔진 동력을 변속기로부터 바퀴 측에 전달하는 구동축인 하프 샤프트의 핵심 부품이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국내 유일의 일괄 공정 시스템을 구축하고 타기업 대비 우수한 품질의 케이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입고된 파이프를 절단한 후 포밍과 선삭, 피어싱 작업을 거친 후 브로치 작업, 그리고 열처리와 연마 작업을 거치면 고객사들로부터 호평받는 케이지가 완성된다.
저희 기업의 또 다른 주력 제품은 케이지와 이너레이스입니다. 자동차 등속 조인트에 사용하는 부품으로 첨단 하드 밀링 공법과 연마 공법으로 적용된 최신 장비를 도입해 지금까지 케이지와 이너레이스의 품질과 생산성을 대폭 향상시켰으며 동종업계 최고 수준의 제품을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특히 미국, 독일 등 주요 수입차 브랜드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가 미래 자동차 산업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에 맞는 제품도 생산하고 계신다고요?
네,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배터리 케이스는 전기차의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배터리를 외부 수분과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차량에 장착할 수 있는 커버 역할을 하는데요. 당사는 전기차 배터리 케이스 중 자동차의 측면 충돌에서 배터리 모듈을 보호하는 사이드 프레임을 가공하고 특히 전기차 연비를 증가하기 위한 경량화 소재인 대형 알루미늄 압출 소재를 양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수 전기차에 부품을 공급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 최고의 장비를 통해 친환경 자동차 양산에 기여하고 있는 이들. 배터리 케이스뿐만 아니라 자동차 에어컨의 핵심 부품인 콤프레셔 역시 환경 규제와 수요 변화 등에 대비해 친환경, 고효율의 혁신 기술로 생산하며 관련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이곳에서는 기존 내연기관에 대한 제품도 계속해서 생산하신다고요?
저희는 내연기관 부품 역시 꾸준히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frame field assemb, electronic assemb 등이 있습니다. 스타트 모터는 실린더 안에서 최초 폭발과 연소를 일으켜 기관을 회전시키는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Electronic assemb은 기계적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alternator의 핵심 부품으로 수입 검사부터 생산, 제작과 공정, 설비와 출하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 라인에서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사들을 사로잡은 이들의 자동차 부품들, 특히 기존의 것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성과 뒤에는 꾸준한 연구 개발 및 설비에 대한 투자가 있었다.
저희 회사는 자동차 구동축에 들어가는 ball spline 샤프트를 최근 개발하였습니다. 기존 자동차 바퀴 축에 들어가는 샤프트는 고정형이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지속적인 연구개발 끝에 가방형 튜브 형태의 샤프트를 개발, 생산하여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튜브 형태의 샤프트의 장점은 기존 차량보다 휠 각도가 더 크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늘어납니다. 또한 각도에 따라 샤프트가 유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방향 전환에서의 완충작용으로 높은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신제품 ball spline 샤프트는 현재 해외 브랜드의 SUV 차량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다변화하는 자동차 산업에서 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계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최고의 품질로 고객을 만족시키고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회사로 국내외 자동차 관련 부품의 선두주자가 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신제품 개발과 기술 혁신을 통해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 저희는 예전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듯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동차 부품 하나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이 더욱 성장하고 미래 자동차 시장을 이끌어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최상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최고의 품질이라면 세계 시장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법. 이들의 자동차 부품이 머지않아 세계 시장에서 글로벌 넘버원이 될 날이 도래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